안검 연축으로 인해서 눈꺼풀이 땡기고 눈검, 안검, 눈꺼풀이 땡기고 쪼이고 과도한 긴장과 수축이 일어나면서 눈을 뜨기 어려운 증상이 있습니다. 눈 뜨기 어렵습니다. 눈이 천근만근이라는 옛말이 있는데 안검 연축은 땡기고 쪼이고 눈 근육과 신경의 과도한 긴장으로 인해서 눈 뜨기가 어려운 증상. 그러면 심한 경우는 눈꺼풀이 실룩거리는 증상도 있고, 땡기고 쪼이면서 눈꺼풀이 감기고 1시간 동안 눈이 감기거나 또 누워있을 땐 괜찮다가 앉아서 일어나면 눈꺼풀이 감겨서 뜨기가 어려워서 막 뒷목에 힘을 주게 되고 광대뼈 근육에 힘을 주게 되고 얼굴 근육에 막 눈 뜨려고 힘을 주게 되는데 눈꺼풀이 감겨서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때 강한 빛이나 조명, 또 먼지, 미세먼지 같은 거, 강한 빛, 또 강한 조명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증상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거나 보호안경을 껴서 빛이나 자극을 차단시켜 주는 것이 안검 연축으로 눈꺼풀 감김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